어쌔신 크리드와 파크라이 시리즈로 오픈월드 전문 개발사로 우뚝 선 유비소프트. 그러나 의외로 오픈월드 게임의 교과서급인 지티에이처럼 본격적인 현대 오픈월드 도시를 다루는 게임은 없었습니다. 어크는 도시지만 현대가 아니고 파크라이는 현대지만 도시가 아니었기 때문이지요. 그런 상황에서 발매된 와치독은 지티에이에 대한 유비의 화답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수준급의 그래픽으로 구현된 시카고와 고독한 주인공의 캐릭터성, 그리고 다양한 서브 퀘스트와 멀티플레이 요소를 충실히 갖춰냈지요. 게다가 결정적으로 해킹이라는 소재를 게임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시민과 도시와의 상호작용, 퍼즐, 창의적인 미션 진행 등 여러모로 차별화되는 모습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그 후 이 편은 달라진 분위기와 일신한 게임성으로 시리즈를 이어나갔고, 이러한 토대 위에 최신작 와치독 리전이 발매를 앞두고 있습니다. 시카고, 샌프란시스코에 이어서 이번에는 런던입니다. 본작은 브렉시트 이후 사회적 혼란으로 감시와 통제가 일상화된 근미래 영국 사회를 보여주지요. 그리고 자유분방한 해커단체 데드섹은 이에 맞서기 위해 레지스탕스를 조직하게 됩니다. 전작에 비해 가장 달라진 점은 고정된 주인공이 등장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대신 리전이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불특정 다수의 시민들을 포섭해서 플레이하게 됩니다. 각각의 시민들은 직업이나 배경에 따라 다양한 특기를 가지고 있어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 있지요. 전투에 특화된 전직 요원, 해킹에 통달한 드론 기술자, 심지어 화려한 왕년을 보냈던 할머니까지 그야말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 다양한 시민들의 모습은 본작의 플레이를 한층 더 풍부하게 만들 예정입니다. 플레이 가능한 캐릭터들이 크게 늘어난 만큼 그에 따른 페널티도 늘어난 모습입니다. 주인공이 사망해도 제약 없이 다시 플레이할 수 있었던 전작과는 다르게 본작의 캐릭터는 위험한 상황에 빠지면 투항할지 저항을 시도할지 선택해야 하지요. 그리고 저항 중에 캐릭터가 쓰러지면 영구적으로 사망 처리가 되므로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투항한 캐릭터는 단순히 석방되기까지 시간을 보내거나 경찰서를 급습하여 구출하거나 변호사 캐릭터의 특수 능력으로 조기 석방시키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회수가 가능하죠. 본작에서 등장하는 런던은 전작들에 비해 자동화된 모습입니다. 한층 미래적인 디자인의 자동차로 자율주행이 가능하고 대형 산업용 드론에 직접 탑승해 비행하는 등 입체적인 플레이가 가능하지요. 또 시민들도 타입에 따라 스파이더봇으로 해킹이나 제압을 하고 에이알 은폐로 잠입을 시도하는 등 특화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런 문명의 이기는 상대 쪽에도 그대로 적용되는데요. 도시를 장악한 사악한 민간 군사기업 알비온은 드론과 방호복 등 첨단 기술로 무장하며 도시 전역의 씨씨티비를 통해 시민을 감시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유를 향한 데드섹의 봉기는 과연 어떤 결말을 맞을지 런던의 운명이 여러분의 손에 달렸습니다.
대체로 시리즈 스타일이 한번 확립되면 특별한 계기가 없는 한 안정적으로 이어나가는 유비소프트. 이런 기조 덕에 대규모 오픈월드 게임을 매년 양산할 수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시리즈의 몰개성화 논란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유비소프트 게임들 중에서도 유난히 와치독 시리즈만큼은 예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일 편과 이 편이 분위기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스토리와 스타일까지 전면적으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일 편이 진지하고 하드보일드한 분위기에서 다크 히어로 주인공의 고독한 분투기를 다뤘다면 이 편은 정반대로 유쾌하고 밝은 분위기에서 데드섹이라는 단체를 중심으로 전개되지요. 포커스 능력으로 전면적인 총격전도 원활했던 일 편과 다르게 이 편은 해킹과 잠입, 비살상 플레이의 비중이 더 커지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시리즈 세 번째 작품인 본작은 어느 쪽에 가까울지 가늠하기 힘든 상황이지요. 트레일러에서도 엄격하게 통제당한 런던시의 암울한 전경과 유쾌함이 돋보이는 게임 플레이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번에야말로 와치독 시리즈의 방황이 끝날 수 있을지 그 추이가 궁금해지는 본작이었습니다. 현재 본작은 예약구매 특전으로 여러 스킨을 포함한 골든 킹팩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유비소프트 게임답게 꽤 세분화된 에디션 구성을 자랑하는데요. 먼저 게임 본편에 해당하는 스탠다드 에디션과 여기에 발매 예정인 스토리 디엘씨 등의 시즌 패스를 포함한 골드 에디션, 세 명의 추가 캐릭터와 브이아이피 혜택이 포함된 얼티밋 에디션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콜렉터 에디션의 경우 얼티밋 에디션까지의 모든 구성에 더불어 착용 가능한 엘이디 마스크와 steelbook 등 다양한 소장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와치독 리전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구일 발매됩니다. 자막 한글화를 지원하고 플랫폼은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포, 엑스박스 원이며 여기에 차세대 콘솔로 무료 업그레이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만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경우 약간의 텀을 두고 십일월 이십사일 업그레이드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이외에 co-op과 피브이피 모드 등 멀티플레이 요소가 십이월로 예정된 무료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와치독 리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플레이타임입니다.